진짜 좋아요. 너무 예쁜데? <laughs> 싱가포르는 진짜 작은 도심 속의 섬 같아요. 어, 약간 홍콩 같기도 하다. 그쵸? 이 싱가포르는 호커센터라고 하는 아주 시-, 독특한 식문화가 있는데요. 바로 이건 한 자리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음식들을 맛볼 수 있는 노점 음식점 같은 개념이에요. 제가 또 노점 체질이잖아요. <laughs> 와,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 호커센터가 차이나타운에서 처음으로 생긴 호커센터래요. 제가 일단 찾고 있는 집이 있는데, 어? 이건가? 대박. 여러분, 줄이 이렇게 서져 있어요. 드디어 내 차례다. 저기 미슐랭 표지도 있어요. <laughs> Thank you.
What you want?
<laughs> Hi, 지지.
What you want? Okay, small, medium. This one soup drink, don't mix.
아, yeah, okay. Yeah.
Separate, separate.
이제 마음에 드는 자리로 가서 먹으면 돼요. Hi. Can you recommend some seafood? 아니, 여기 호커센터가 진짜 많은 식당들이 있고 가격이 보니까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너무 저렴한 가격에 약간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나 할까? <laughs> 그럼 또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지. 와, 진짜 기다리면서 밥 잘 안 먹는데. 음. 음. 요거는 튀긴 두부피? 돼지고기 얇게 썬 거, 만두. 음, 오징어에 빠졌어요. 엄청 부드러워요. 와, 여기 차이나타운 건물 진짜 예쁘다. 여기 싱가포르이 영어도 공용어로 쓰고 있지만 싱가포르 만다린이라는 언어를 쓴대요. 건너 건너. 와, 오, 걷다가 비가 온다는 건 디저트를 먹으란 계시죠? <laughs> 빙수 엄청 크죠? 뭐야, 나 혼자 왔다고 타박 주더니 양이 괜찮네? <laughs> 코코넛 빙수예요. 음. 아, 아찔해지는 맛이다.
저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비 그치고 나니까 날씨 너무 좋다. 이곳이 바로 이천이십삼 년에 신상 개장한 만다이 버드 파라다이스입니다. 들어가 봅시다. 아, Hi.
Downward.
우와. 새 공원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잘 안 오잖아요. 근데 여기 진짜 와볼 만한 것 같아. 와, 저 지금 너무 좋아요. 와, 어, 또 가야지. 하나, 둘, 셋. 짠. 진짜 천국이다, 천국이야. 여러분, 이거 봐요. 어, 작당모의 한다, 작당모의. 공원을 돌아다니는 셔틀버스가 있어요. 와, 이 생선을 지금 먹으려고 얘네들 여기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 엄청 귀엽다.
White bird over there. I don't know if you guys can see, but that is a Cattell's egret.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It is, it is a heron.
<laughs> 너무 귀여워. 나만 쳐다보고 있어.
So the heron will, uh, the Cattell's egret and the
제가 아기 같아서 재주고 싶은데. 자, 간다. 야! 옳지. 새로운 목적지를 향해 가는 길. 근데 싱가포르는 걷다 보니까 되게 아기자기한 건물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이 나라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어, 여기 근처였는데? 어, 이거다. Hi, I'm reservation. Flower, yeah. 여기 엄청 옛날 문방구를 표시해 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와. 와. 여기에 있는 대부분의 메뉴들은 이 singapore 소울푸드를 재해석해서 만든 메뉴들이래요. 근데 비주얼이 <laughs> 진짜 좋아요. 게가 통째로 들어가 있어. 진짜 맛있다. 이 게를 통째로 튀겨 넣어서 지금 엄청 매콤한 토마토 소스에다가 이 부드러운 빵을 합쳐서 지금 만든 음식인데 약간 샌드위치 같은 느낌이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치킨 커리 쿠에 파이티라는 음식이래요.
안에 치킨 커리가 들어있어요. 매콤한 치킨 커리가 들어있고 위에 생크림이 얹어져 있어요. 근데 엄청 매콤한데 부드러운 생크림이 있으니까 디저트로 먹으면 좋은 맛. 칵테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음. 아, thank you. 우와. <laughs> 으리으리하구만. 이 관람차는 낭만. 시간을 좀 절약하기 위해서 티켓을 미리 준비해 왔습니다. Thank you. 우와. <laughs> Thank you. 빰빰. 와, 제, 저 여태까지 진짜 왜 싱가폴 여행 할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을까요? 진짜 엄청 커다란 온실 같지 않아요? 아, 이 도시는 밤도 예쁘네. 다색인종이 많은데 정말 치안이 좋아요. 밤에 이렇게 걸어다녀도 평화 그 자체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법규를 너무 잘 지켜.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아, 여기 이스트코스트 진짜 좋다. 줄을 서 있는 것만 봐도 이 집이구나. 여기는 이스트코스트 지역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local 카야집이에요. One. Um, one kaya bun. Yeah, eat here. 아, thank you. 와, 여기 인테리어 진짜 예쁘다. 오, 두 개 먹는 거지. How to?
Yes, uh, that's uh, the, the one.
응.
Crack, crack, crack.
케케.
Go inside, add the sauce, mix it.
Uh-huh. What is this?
Pepper and light dark sauce.
아, 오케이, thank you. 우와, 진짜 신선해 보여. Bun이 진짜 바삭바삭하게 구워졌는데 여기 위에 잼이 아주 두둑히 발려있어. 저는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햄버거처럼. 음, 여기 너무 아낌없이 잼을 넣었다. 음. 배도 채웠으니까 가봅시다.
이렇게 빨리 도착해도 되는 건가? 저는 지금 팔라완 비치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평화로워 보여. 여기 너무 천국 같다. 저는 이 팔라완 비치의 명물 현수교를 한번 걸어볼게요. 이 다리가 유명한 이유는 아시아 최남단의 섬으로 갈 수 있는 다리라고 합니다. 진짜 싱가포르 싱가포르 했다. 정말 휴양을 위해 모든 걸 다 만들어놨네. 근데 제가 꼭 해보고 싶었던 activity가 여기에 있어가지고 그거를 하러 왔어요. 떨린다. Hi. Sis.
Them to your friends or family at the viewing.
이 비행 옷이랑 신발을 받았어요. 아, 나 좀 멋진 것 같은데? 이제 이걸 꼽고 잘 어울리는데? 어떻게 한번 배워? 이게 안 잠길 일이냐고.
This one's for you.
아, thank you. <laughs> 와, 나 진짜 이런 분위기 너무 오랜만이야.